네, 안녕하세요. 큰다 구독자 여러분. 저는 큰다 4기 박민정.
최예빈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찍을 영상은 무엇이죠?
네, 오늘 저희는 국제정치와 외교의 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 정치외교학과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나왔는데요. 저도 그렇고 민정님도 그렇고 정치외교학과시죠?
네, 맞아요. 저는 사실 경영학과가 본전공이고 정외과는 복전인데 그래도 향후 진로는 정외과를 생각을 하고 있을 정도로 되게 정외과에 대한 애정이 깊어요.
네, 그럼 정외과에 대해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우선 포털 사이트에 정외과라고 검색을 하면
정치 현상을 과학적으로 탐구, 이해하여 정치 및 외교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려는 학과.
라고 나와요. 민정님, 정말 그런 것 같나요?
사실 그건 너무 검색 결과로만은 너무 어려운 <laughs> 말로 되어 있어가지고 저희가 저희만의 말로 한 5글자로 딱 표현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이슈 전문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치 및 외교와 관련된 학문을 배우면서 이론이나 현상과 같은 내용에 대해 현재 이슈들을 예시로 많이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학과 공부를 통해 정치와 외교 관련 이슈를 많이 배울 수 있고 또 그런 이슈를 배운 내용과 연관돼서 설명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저는 정외과를 이슈 전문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토론 대마왕이라고 정했는데요.
네.
<laughs> 왜냐면은 예빈님도 아시다시피 정외과에 토론 수업이 진짜 많잖아요. 또 그 학우분들도 토론을 정말 잘 하시고 되게 아는 것도 많으셔가지고 한번 토론 대마왕이라고 정해봤습니다.
저도 공감합니다. 그럼 민정님은 혹시 어쩌다가 복수 전공으로 정외과를 선택하게 되셨나요?
저는 사실 재수할 때부터 국제정치 이런 것에 대해 어렴풋하게 관심은 있었거든요. 근데 진로에 대한 명확한 구체적인 목표는 못 정하고 있었는데 1학년 때 그래서 그냥 전공자유학부로 가고 그리고 2학년 때 경영학과로 본 배정을 받은 다음에 그냥 공부를 하고 있는데 작년부터 제가 개발협력이라는 분야에 관심이 생겨서 이 분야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관련 공부를 하고 싶어서 정외과 복전을 시작하게 됐어요.
엄청 다사다난한 생활을 하신 것 같네요. <laughs> 저는 단순히 국제라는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나중에 해외를 발판으로 일을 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해외를 무대로 하는 분야로 나가게 된다면 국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이런 부분은 한국의 정치와 외교 관련 상황도 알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국내와 국제를 모두 아우르는 공부를 할 수 있는 과가 바로 이곳 정치외교학과라고 생각을 해서 정외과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되게 멋있네요. 저는 사실 그리고 국제기구에 진출하고 싶은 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관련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필요를 느꼈는데 사실 경영학과는 조금 그 실용적인 학문을 다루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좀 그거 말고 이런 이론적인 공부를 좀 하고 싶어서 정외과에는 왠지 그런 공부가 많을 것 같아서 정외과 복전을 시작하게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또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 공부가 더 많긴 하지만 과 특성상 토론이나 발표도 정말 많은 편이잖아요. 저희 과 교수님들은 수업 내용보다 관련 이슈들을 주로 다루고 있어요. 예를 들어 동북아 국제정치론이면 동북아와 관련된 이슈들을 가지고 토론하고 발표하는 편인데, 이런 부분이 국내외를 모두 다루는 이슈를 공부하고 싶다라는 제가 정외과에 진학하고자 했던 이유와 목표를 잘 만족시키고 있어서 저는 정외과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민정님은 특별히 정외과 수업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있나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학교인 명지대학교에 있는 국제정치학의 연습이라는 강의가 기억에 남는데요. 그게 원어 강의로 진행이 됐거든요. 근데 예빈님도 아시다시피 정외과에는 영어로 진행된 수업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근데 저는 이게 첫 영어로 하는 전공 수업이어가지고 좀 처음엔 적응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예습 복습 열심히 하고 리딩 이런 거 열심히 하고 또 토론 시간 때 무슨 말을 할지 미리 막 정리해서 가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 아주 힘겹게 A플을 따내가지고 그래서 특히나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예빈님은 어떤 게 기억에 남나요?
저는 미국 정치라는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미국의 정치 역사와 제도 등에 대해서 배우는 과목이었는데 전공 강의 중에 유일하게 강의 노트가 없는 수업이었거든요. <laughs> 사실 수업 내용 자체는 되게 흥미롭고 교수님 강의력도 좋아서 강의 노트가 있어도 집중이 잘 될 것 같았는데 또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더 열심히 수업을 듣게 되고 더 열심히 필기를 하게 되니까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 덕에 그때 배운 내용이 아직까지도 머리에 남아있게 되는 것 같아서 강의 자체도 지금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 영상 마무리 해볼까요? 여러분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